와, 보일링이다. 와, 죽이네요. 자, 반갑습니다. 아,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이제 해변에서 하는 서프루어 낚시는 지금부터 시작이고요. 어, 일단은 지금 오늘은 경주랑 울산, 강동까지 한번 몇 군데 가볼 생각이고요. 구독자와 만나볼 시간을 좀 가질 거예요. 낚시도 좀 같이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이제부터는 어, 구월 중순쯤 됐으니까 두 달 반, 길게는 한 세 달까지 본격적인 회유성, 회유성이 이제 삼치나 방어 종류겠죠. 회유성 어종이 이제 재밌을 시즌이 됐습니다. 구월 중순쯤에는 사이즈가 크지는 않습니다. 뭐 삼, 사십 정도로 예상이 되고요. 이제 시월 달 정도 되면 이제 사이즈가 한 오십, 크게는 육십까지 클 수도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후 세 시 사십 분이고요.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낚시를 해볼 건데, 자, 오늘 기대가 되는데요. 자, 하서해변 왔는데요. 주차가, 아, 여기 하나 있다. 꽉 찼네요. 헤이, 낚시꾼이 <laughs> 엄청 많습니다. 와, 야, 장난 아닌데요. 자, 오늘 주말이거든요. 역시 주말답게 낚시꾼이 많이 나오셨는데 고기가 나오는지 봐야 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던지고 이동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삼치나 방어 같은 게 요즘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장비 조금 빡세게 쓸 필요는 없고요. 일단 제가 앞전에 플랫피싱 할 때 쓰던 장비가 있거든요. 조금 약하게. 로드는 씨호크 쇼어스타 구 점 육 피트 M대고요. 릴은 루비아스 삼천 번입니다. 그리고 여기 합사가 영 점 육 호 감겨 있고요. 쇼크리더는 그래도 삼치 아닙니까? 삼치는 이제 라인을 잘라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라인을 두껍게 한 오 호 정도 쓰고요. 스냅 달고요. 밑에 일단은 크롬 메탈 삼십 그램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요거, 자, 가보시죠. 어, 물 시원하네요. 파도가 좀 있고요. 해볼게요. 예, 삼치에 무거운 장비 쓸 필요가 없죠. 가볍게 라이트하게 해볼게요. 오늘.
와, 이거 진짜 가볍네, 이거. 이게 백삼십이 그램인가 그렇거든요. 쇼캐스트는 한 백육십 그램 정도 되고, 이거는 백삼십이 그램인데 이 버트도 짧아요. 짧아가지고 얘는 겨드랑이에 견착이 안 돼요. 표기는 사십 그램인데 사십 그램을 쓰게 되면 로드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한 삼십 그램 정도가 적정하지 싶습니다. 나올 만도 한데, 나 왔다. 왔지? 아, 드디어 나와주네요. 나이스. 아, 오늘 첫 고기 방어다. 방어입니다. 한 삼십도 안 돼 보입니다. 방어 손맛 좋네요. 방금 상황도 지금은 물속에 아무 변화가 없거든요. 좀 전에 앞쪽에서 약간 보일링이 있었어요. 보일링이 있으니까 바로 입질 오네요. 어, 입질 계속 들어온다. 아, 입질 들어오는데. 와, 나이스. 거의 앞에까지 따라와서 무는 것 같은데요. 오, 재미 좋습니다. 오늘 로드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가볍게. 또 방어네. <laughs> 아, 조금 사이즈 커졌어요. 이제 방어. 한 삼십은 돼 보입니다.
자, 이렇게 왔죠.
네네.
이건 뭐, 저, 뭐 너무 길면 부담스러우면 뭐 한 이 정도.
네네. 아, 요 정도? 네네.
어차피 여기만 들어가면 되니까.
네네.
지금 캐스팅 할 때, 이건 알죠? 여기 딱 맞춰가지고 이렇게 들죠.
네네.
그 다음에 제끼죠.
제일 여기, 예.
너무 이게 많이 풀어 놓으셨네. 이 상태에서 앞으로 가요. 이걸 연습해야 돼, 이걸. 가죠.
아, 반동을 줘서,
반동을 줘가지고 이거 생각해 보시면 반동을 쭉 주다가 끝에, 맨 끝에 갔을 때 날리는 거예요.
아,
자, 이렇게 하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리고 캐스팅 하실 때 여기는 사람이 없는데 항상 아까처럼 이게 반동을 주면 이렇게 해가 날아가잖아요.
네. 뒤에 뭐, 네.
그럼 뒤에 이런 데 오면 애들 막 몰거든요.
아, 네네.
그런 걸 잘 보고, 네, 보고 던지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기 신명해변에 잠시 나왔거든요. 어, 요즘은 이제 저녁 여섯 시가 넘어가니까 약간 어두워지네요. 여기가 오늘 아침 피딩이 있었다고 하니까 내일도 나오면 있을 것 같아요. 잡았어요? 와우! <laughs> 드디어 잡았네. 축하합니다. 야, 삼치 한 번도 못 잡아봤다던 드디어 잡았네. 다행이야, 다행. 자, 집에 갔다가 다시 나왔습니다. 현재 시간 밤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오늘 여기 신명해변 앞에서 잠을 좀 잤다가 내일 아침에 여기서 한 여섯 시 정도에 눈 떠가지고 아침 피딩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집에 가서 자고 오려니까 한 다섯 시에 눈을 떠야 되는데 도저히 눈 뜰 자신이 없어 가지고 그냥 밤에 왔습니다. 오늘은 일단은 차에서 좀 자고요. 차가 엉망이긴 하지만 이거 좀 정리 좀 해가지고 오늘 자고 내일 아침에 또 열심히 삼치든 방어든 잡아봐야죠. 일단은 삼치 나올 것 같은데 기대감을 갖고 오늘 꿀잠을 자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여기 신명해변 앞에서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자, 아침 여섯 시고요. 오, 벌써 다섯 분이 오셨네요. 자, 장비는 어제랑 같습니다. 일단 삼치나 방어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장비도 거기 맞춰 가지고 작게 준비했습니다. 씨호크 쇼어스타 구 점 육 피트 M대고요. 어, 릴은 삼천 번 합사 영 점 육 호, 쇼크리더 오늘 칠 호 끼웠습니다. 오늘도 파도가 살짝 있고요.
<clears throat> 오, 뭐고? 왔습니다. 빠졌, 왔다, 왔다. 사이즈가 작아요. 아, 오늘 첫수. 첫수인데 왜 이렇게 작게 느껴지냐. 한 여섯 시 십 분경에 철수합니다. 고등어인데? 고등어 잡았습니다. 고등어 작네요. 아, 놔주자. 나이스. 아, 앞에 따라와가지고. 이거 고등어야? 혹시? 오. 야, 이 파도가 실려가니까 힘이 더 좋아요. 방어다, 방어. 방어. 어제 그만한 방어네요. 한 삼십. 역시 방어가 힘이 좋죠. 동급 대비. 야, 어쨌든 고기 잘 나오네요. 방어. 조금 더 커서 와야 되겠다, 나도. 한 삼십 대는 방어입니다. 고맙다. 와, 오늘도 햇빛이 뜨거울 것 같아요. 멋지게 올라오죠? 태양이.
오늘 삼치가 나오겠나? 온바다에 고등어, 광어, 삼치 다 사이즈가 아직은 조금 조금한 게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나이스. 고등어야? 작습니다. 아까 고만한 고등어 느낌이 나거든요. 더 작은 것 같은데? 고등어네. 아, 온바다에 고등어가 지금 아까 딱 고만한 사이즈네. 나이스. 따라와서 물었어요. 우와, 좋다. 이거는 광어 같은데요? 광어네. 발바닥보다 좀 큰 것 같은데요? 와, 그래도 얘는 삼십오쯤 되겠다. 빨리 놔주겠습니다. 거의 파도 포말 치는 데 있죠? 앞에까지 따라와 가지고 많이 무네요, 방어. 이 사이즈 좀 됩니다. 가자. 저쪽에 강동 쪽에 보일링이 지금 어마어마하거든요. 강동 산하 쪽 같은데, 아, 저기 가면 또 끝나겠죠. 가볼까? 저 보일링이 이쪽에 이동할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여기 비전 없으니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일단 제가 보일링 있는 쪽에 이동하고 있거든요. 가도 늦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가볼게요. 그냥 여기서 고기도 없는데 보일링을 기다리는 것도 좀 그렇고 일단 제가 찾아가 볼게요. 아직 안 늦었거든요. 빨리 해볼게요. 제가 또 언제 빠질지 몰라. 빨리 갑시다. 와, 보일링 어마어마하다. 와, 보일링이다. 와, 죽이네요. 어, 아, 뛰자 뛰자.
나오잖아. 어르신 나오는데요? 나와요, 나와요. 던져보세요. 예, 나와요. 그 보일링은 진리입니다, 진리. 제가 잘 옮겼죠. 방어 같아요. 방어네, 방어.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던질게. 야, 빨리. 망급하다. 아, 이 자식. 나오지요? 고등어. 와, 나이스. 던져서 감아보세요. 바로 잡힙니다. 아, 나이스. 야, 던지면 문다. 이건 좀 작아 보이고요. 이 보일링이 저기 신명 쪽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큰 고기는 안 나오는데, 이건 고등어다. 저게 갈매기하고 보일링 엄청 많죠. 저게 이제 신명 쪽에 이동하고 있거든요. 괜히 차 타고 왔나? 아, 힘들어. 거기 다 빠졌겠나? 어, 있네. Nice. Nice, nice. 알방어라도 실컷 잡읍시다. 어, 아직 숨이 차다. 뛰어, 뛰어다녔더니. 나이스. 손맛 좋습니다. 역시 이 계절 보일링은 뛰어다녀야 돼요.
나이스. 와, 이거 크다. 커. 아, 빨리 폈다. 조금 큰 놈도 붙어 있네요. 사람들 여기 다 모이네요. 어, 앞에 볼링. 나이스. 한 번 더. 오, 좋습니다. 자, 여러분, 뭐 하십니까? 빨리 달리십시오. 아, 낚시가 드디어 재밌는 계절이 왔네요. 와, 와, 로드 손맛 좋은데요. 자, 여러분 보셨다시피 먼, 멀리서 볼링이 있다 해가지고 신경 안 쓸 게 아니고 이동할 수 있으면 빨리 이동하는 게 좋죠. 오늘 아까 이동 안 했으면 고기도 못 잡았을 건데 이동했기 때문에 손맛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고기가 없다. 어, 나이스. 고기가 없다 이런데 무네요. 고기는 저기 할머니 오시는데 할머니 드려야 되겠네요. 응, 고등어다. 고등어는 일단 방생. 저 볼링 속에 지금 고등어, 방어 막 섞여 있는 것 같은데요. 나이스. 던지면 무네요. 좋습니다. 오, 삼치 드디어 나왔다. 와, 내가 좋아하는 삼치. 삼치. 자, 삼치입니다. 야, 저 볼링 속에 고등어, 방어, 삼치 다 섞여 있네요, 지금. 나이스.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아, 오늘 진짜 재밌네요.
알방. 이거는 뭐 그냥 감기만 해도 물겠죠. 나이스. 와, 장난 아니다. 이 고기 잡는 것보다 이 보일링 구경하는 게 재밌, 재밌, 재밌. 여기는 던지면 고기가 나와요. 이게 뭐야? 어, 조금 큰데? 방어? 알방. 아우, 나이스. 여기는 뭐 알짤 없죠? 빠졌고. 빠져도 뭅니다. 또 물었어. 고등어네요. 나이스. 어우, 뭐 계속 빨리 물고, 물고 빠지고, 물고 빠지고. 오늘 거의 뭐 일 년치 손맛 다 보는 것 같은데요? 알방. 고기 가져가실래요? 생선 가져가실래요? 생선? 아, 예, 드릴게요. 저기, 요거
찌개, 찌개 해먹는 게 좋긴데.
가져가세요. 드릴게요.
예. 하다가, 가져가가, 이거, 그냥
예. 괜찮습니다.
재미를 낳는 거.
예.
싱싱하게.
어르신은 가져가면 또, 요건 삼치고요.
찌개 먹어.
요건 삼치고, 요건 방어고, 방어고.
참치, 여기는 방어.
이거 가가지고 찢어, 찢어 드시든지, 구워 드시든지.
찌개 먹어도 찌개도
예. 그렇게 좀 드세요. 이거 봉지 찢어질 수 있거든요.
괜찮아?
자, 버터 가이소.
예.
들고. 예, 들어가, 많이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예. 나이스. 빠졌고. 나이스. 빠져도 또 물죠. 고기가 하도 많으니까. 어, 요건 좀 사이즈 된다. 빠졌고. 아, 사이즈 좀 되는 놈 물었는데. 또 왔다. 빠져도 되죠. 고기는 또 있죠. 어우, 좋다. 알방어인데 힘이 엄청 좋네. 조금 크긴 크네요. 알방어. 어우, 삼치가 라인 끊어 먹었네요. 어, 삼치 큰 놈 같은데요. 왜냐면 제가 합사 지금 오늘은 칠 호 썼거든요. 애삼이 칠 호 못 끊어요. 어, 혹시 저 안에 대삼치가 섞여 있나요?
자, 이제 그만할게요. 이 정도면 많이 했다. 지금 하면 고기가 계속 나오긴, 앞에도 지금 보일링 있거든요. 계속 나오긴 하는데 더 잡는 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충분히 손맛 봤기 때문에 갑시다. 가서 아침밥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손맛 잘 보고 갑니다. 아, 저거는 삼치 보일링이네. 삼치는 이렇게 뛰거든요. 라이징을 한다고 하죠. 요거는 이제 부모님 좀 드시라고 몇 마리 챙겨갑니다. 냉장고 넣어가지고 냄새 날까 꽁꽁 싸매야 될 것 같아. 삼치가 냄새가 심해가지고 냄새가 안 나겠긴데. 자, 오늘 아침은 샌드위치랑 우유 먹겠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사십 분인데요. 아직까지 보일링이 계속 있어요. 영상을 빨리 좀 올려야 되는데 이거 작업하고 하면 한 이, 삼 일 걸리거든요. 일단 빨리 제가 작업해서 올려볼게요. 아, 한동안 낚시 생각 안 들겠는데요. 삼치 좀 많이 잡고 싶었는데, 아, 아까 그 칠 호 쇼크리더 끊어 먹었잖아요. 그거 웬만한 삼치 사이즈는 못 끊는데 조금 큰 놈이 있었던 것 같아요, 삼치가. 일단 밥 먹고 갑시다. 자, 저는 오늘 낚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제 오늘 재밌는 낚시 했고요. 어제는 조과가 안 나와가지고 조금 걱정은 했는데 오늘 아침 피딩을 선택을 잘한 것 같아요. 신명해변뿐만 아니고 이제 시작했으니까 강동해변, 뭐 나하해변, 봉길해변, 하서해변, 이 울산 경주권에는 좋은 포인트가 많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이니까 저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